카롤링거 제국 팔십구 세기. 일. 서론. 카롤링거 제국 또는 카롤링거 제국은 프랑크 왕국을 기반으로 하여 팔 세기 후반부터 구 세기 말까지 서유럽을 지배한 강력한 제국이었다. 이는 샤를마뉴 칠십사만 이천팔백십사 년와 그의 왕조인 카롤링거 가문에 의해 형성되었으며 로마 제국의 권위와 기독교적 질서를 결합하여 중세 유럽의 정치적 문화적 기초를 마련했다. 카롤링거 제국은 고대 로마 제국의 전통을 계승한다는 상징적 의미를 갖는 동시에 봉건제의 태동과 서유럽의 통일적 문명을 형성하는 중추적 역할을 수행했다. 이. 제국의 기원과 형성. 이 점 일 메로빙거 왕조의 쇠퇴. 프랑크 왕국은 오 세기 말 클로비스 일 세에 의해 기독교를 공인하고 서유럽에서 가장 강력한 게르만 국가로 성장하였다. 그러나 칠 세기 이후 메로빙거 왕조의 왕들은 정치적 영향력을 잃고 실질적 권력은 궁제라 불린 관리들이 장악했다. 이 과정에서 가장 강력한 궁제 가문이 바로 피핀 혹은 카롤링거 가문이었다. 이 점 이 피핀 삼 세의 왕위 찬탈. 피핀 삼 세 피핀 단신왕 재위 칠십오만 천칠백육십팔 년은 교황 자카리아스와의 협력으로 칠백오십일 년에 메로빙거 최후의 왕 힐데리히 삼 세를 폐위시키고 프랑크 왕으로 즉위했다. 이는 교황권과 프랑크 왕권 간의 긴밀한 결합을 의미하며 서유럽 질서 재편의 출발점이었다. 피핀은 롬바르드족과의 전쟁에서 교황을 보호하고 피핀의 기증을 통해 이탈리아 중부 영토를 교황에게 헌납하여 교황령의 기초를 마련했다. 이 점 삼 샤를마뉴의 등장. 피핀 사후 왕국은 두 아들 카를 샤를마뉴과 카를로만에게 분할되었으나 칠백칠십일 년 카를로만이 죽자 샤를마뉴가 단독 통치자가 되었다. 샤를마뉴는 군사력과 외교력을 통해 왕국을 전례 없는 규모로 확장시켰다. 삼. 샤를마뉴 시대 칠십육만 팔천팔백십사 년. 삼 점 일 정복과 확장. 롬바르드 왕국 정복 칠백칠십사 년 북이탈리아를 병합하여 교황과의 유대를 강화했다. 작센 전쟁 칠십칠만 이천팔백사 년 게르만 북부 부족을 삼십 년에 걸쳐 정복하고 기독교로 개종시켰다. 아바르 전쟁 중유럽의 아바르족을 격파하고 다뉴브강 유역을 장악했다. 서방 전선 이베리아 반도 북부에서 이슬람 세력 우마이야 왕조를 상대하였으나 론세스발 전투 칠백칠십팔 년에서는 패배를 겪었다. 결과적으로 샤를마뉴는 프랑크 왕국을 서유럽 대부분 프랑스, 독일, 북이탈리아, 저지대 지역, 중부 유럽 일부에 걸친 거대한 제국으로 확대했다.
삼 점 이 제국의 구조. 샤를마뉴는 중앙 집권적 행정조직을 갖추려 했다. 지방을 백작 국경지대를 변방후작이 통치하게 하여 충성서약을 받았다. 왕국 순찰관을 파견해 지방관리들을 감찰하였다. 이는 후대 봉건제의 기초가 되었으나 여전히 혈연귀족 네트워크에 크게 의존했다. 삼 점 삼 교회와의 결합. 샤를마뉴는 자신을 하나님의 황제로 자처하며 교회를 통합된 제국 질서의 핵심으로 삼았다. 성직자 교육, 교회 규율 정비, 수도원 개혁을 추진했다. 기독교의 확산은 제국 통합과 동일시되었으며 강제 개종 정책도 시행되었다. 삼 점 사 카롤링거 르네상스. 샤를마뉴는 학문과 문화를 부흥시켰다. 수도원과 궁정학교를 중심으로 문법, 수사학, 논리학, 수학, 음악, 천문학을 발전시켰다. 알쿠인 같은 학자들이 라틴어 문헌을 보존 정리했고 카롤링거 소문자가 정착하여 서양 필사 전통에 큰 영향을 주었다. 이는 고대 문헌이 후세까지 전해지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다. 삼 점 오 황제 대관 팔백 년. 팔백 년 크리스마스, 로마 교황 레오 삼 세가 샤를마뉴에게 로마 황제의 관을 씌웠다. 이는 서로마 제국의 부활을 의미하는 사건으로 동로마 비잔티움과 서유럽 간의 정치적 분열을 상징했다. 샤를마뉴는 스스로를 교회의 수호자이자 제국 질서의 최고 통치자로 자리매김했다. 사. 샤를마뉴 사후와 제국의 분열. 사 점 일 루이 경건왕 팔십일만 사천팔백사십 년. 샤를마뉴의 아들 루이 일 세 경건왕은 신앙심 깊었으나 정치적 역량은 부족했다. 제국의 방대한 영토를 유지하기 어렵고 아들들 사이의 왕위 계승 문제로 내분이 심화되었다. 귀족과 성직자들의 권력이 강화되며 중앙집권은 약화되었다. 사 점 이 베르댕 조약 팔백사십삼 년. 루이 사후 아들 세 명이 권력투쟁을 벌였다. 팔백사십삼 년 베르댕 조약을 통해 제국이 세 부분으로 나뉘었다. 로타르 일 세 중프랑크 왕국 이탈리아, 로렌, 부르고뉴, 저지대 지역. 루트비히 이 세 동프랑크 왕국 독일 지역. 샤를 이 세 대머리 서프랑크 왕국 프랑스 지역. 이는 현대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국가 형성의 기원이 되었다. 사 점 삼 이후의 분열 심화. 중프랑크 왕국은 지리적으로 길고 불안정하여 곧 여러 지역으로 쪼개졌다. 서프랑크에서는 카롤링거 왕조가 점차 약화되고 십 세기에는 카페 왕조로 교체되었다. 동프랑크에서는 카롤링거 왕조가 더 오래 유지되었으나 마침내 오토 왕조가 등장하여 신성로마 제국을 형성하게 된다. 오. 제국의 사회경제 구조. 오 점 일 봉건제의 기원.
카롤링거 제국은 중앙 집권을 추구했으나 실제로는 봉신 마이너스 주군 관계가 강화되며 봉건제가 싹트기 시작했다. 토지 후예가 군사행정 서비스와 결합되어 귀족층에 배분되었다. 이는 지역 분권화를 심화시켜 제국 분열의 배경이 되었다. 오 점 이 농업과 경제. 제국 경제의 기반은 자급자족적 농업이었다. 대토지제 장원제가 발달했으며 농민은 자유민 반자유민 농노로 나뉘었다. 장원은 생산세금군역의 단위로 기능했다. 장거리 교역은 제한적이었으나 지중해 라인강 도나우강 등을 따라 일부 상업활동이 이루어졌다. 육. 카롤링거 르네상스의 성과. 학문 라틴어 문헌의 정리, 고전 학문 부흥, 예술 필사본 장식, 교회 건축아헨 궁정교회, 교육 궁정학교를 중심으로 성직자와 귀족 자제 교육, 문자 카롤링거 소문자의 발명은 유럽 서체의 표준화와 문헌 보존에 기여했다. 이 문화적 르네상스는 후대 십이 세기 르네상스의 초석이 되었다. 칠. 제국의 쇠퇴 원인. 지리적 광대한 방대한 영토를 효과적으로 통치하기 어려웠다. 계승 분할 제도 프랑크 전통의 균등 상속이 제국 분열을 심화시켰다. 외부 침략, 북쪽 바이킹의 침입, 동쪽 마자르족의 공격, 남쪽 사라센 무어인의 해적과 약탈, 봉건화 중앙권위 약화, 지방 귀족의 자율성 강화, 교황 마이너스 황제 관계 갈등 샤를마뉴 이후 교황권이 독립성을 강화하며 제국 권위에 제약을 가했다. 팔. 역사적 의의. 중세 유럽 통일 제국의 모델 카롤링거 제국은 신성 로마 제국의 전신이자 서유럽 정치 질서의 기초를 마련했다. 기독교적 제국 이념 정치와 종교의 결합, 교황 마이너스 황제 관계의 시작, 국가 형성의 기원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등 서유럽 주요 국가의 분화 과정이 여기서 시작되었다. 문화적 업적 카롤링거 르네상스를 통해 고대 문헌과 학문이 중세를 거쳐 근대까지 전승되었다. 봉건제, 태동제국 붕괴 과정 속에서 봉건적 사회구조가 본격적으로 확립되었다. 구. 결론. 카롤링거 제국은 팔 세기 후반부터 구 세기 중엽까지 서유럽을 통일한 마지막 대제국이었다. 샤를마뉴의 군사적 정복과 정치적 개혁 그리고 교회와의 협력 속에서 제국은 중세 유럽 질서를 형성하는 기반을 마련했다. 그러나 방대한 영토와 분할 상속, 봉건화, 외적 침입 등으로 인해 제국은 오래 지속되지 못하고 분열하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롤링거 제국의 유산은 이후 중세 유럽 국가들의 발전, 교황 마이너스 황제 갈등, 봉건제 구조, 그리고 문화적 부흥을 통해 장구한 영향을 미쳤다.